안녕하세요. 한의사 지은혜입니다. 병원에서 다낭성 난소증후군이라는 진단을 받으셨는데요. 다낭성 난소증후군은 난포가 한 번에 한 개씩 잘 자라야 하는데 생식 능력이 약하다 보니까 난포가 잘 자라지 못해서 못 자란 난포가 여러 개 생기는 것을 말하는데요. 그래서 생리도 불규칙해지기 쉽고요. 또 난자가 배란을 잘 하지 못하기 때문에 희발월경 혹은 무월경 같은 증상들이 나타나기도 하는 질환입니다. 사실 임신은 생명 유지에 꼭 필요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몸 전체적으로 컨디션이 떨어지면 몸에서는 배란에 들어가는 에너지를 아끼기 위해서 배란을 하지 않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. 그래서 신체 컨디션이 전반적으로 떨어지면 배란력도 같이 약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난소가 배란을 잘 하지 못한다고 해서 호르몬제를 복약하면서 장기간 배란을 억제하는 기전을 반복하다 보면 나중에는 정상적인 난포 성숙이나 배란을 위해 노력해야 할 때 더욱 난소가 반응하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. 이 때문에 난임 때 더 힘듦을 겪기도 하는데요. 한의학적인 다낭성 난소증후군 치료는 집중적인 자궁과 난소를 비롯한 골반강으로의 혈류를 증가시키기 때문에 배란을 보다 정상화하고 또 내막의 변화를 만들어내는 데 중점을 두고 치료하게 됩니다. 이를 위해서 배란성 생리주기를 안정화시키려고 개인별 몸 상태에 맞게 체질 한약과 한의학적 치료를 하게 되는데요. 몸 전체의 컨디션 및 난소의 생식 능력이 약해서 난포가 잘 자라지 못하는 경우이기 때문에 우선 생식 능력을 튼튼하게 해서 난포가 잘 자랄 수 있게 도와주는 치료가 필요합니다. 난소가 건강해지기 위해서는 몸 전체도 함께 건강해져야 하기 때문에 한약은 난소뿐만 아니라 몸 전체가 같이 튼튼해질 수 있도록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. 다만 각 사람의 체질에 맞게 생식 능력에 약해지는 경우도 굉장히 다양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같은 다낭성 진단을 받더라도 환자분마다 체질 증상에 따라서 각기 다른 처방을 받는 경우가 많고요. 또 한 환자에게 처방되는 처방도 각 단계별로 또 증상 변화와 치료 단계에 따라서 계속 다른 처방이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자세한 상담과 문진 또 진단이 꼭 필요한 질환이라고 하겠습니다. 답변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